히틀러는 독일의 아리안족 우월론을 내세워서 우리는 우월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새로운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식의 논리를 펼쳤습니다. 이러한 나치즘의 논리는 니체의 초인 사상과 너무나 잘 맞아떨어졌죠. 니체의 초인 사상과 나치즘이 맞물리게 된 건 안타깝게도 니체의 친누나였던 엘리자베트의 역할도 컸습니다. 그녀는 정치적으로 극우주의에 반유대주의를 강하게 지지했죠. 니체의 사망 이후 그녀는 동생의 저작들을 자신이 판권을 갖고 직접 출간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동생의 사상을 자신의 극우주의와 반유대주의를 옹호하기 위해서 임의적으로 수정하며 악용하는 결례를 범하기까지 합니다. 니체 본인은 독일의 극단적인 민족주의를 지지하지 않았는데도 초인 개념은 그렇게 아리안족 우월주의로 악용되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히틀러는 니체의 누나였던 엘리자베트가 사망했던 천구백삼십오 년 그녀의 장례식에 화환을 보내면서 큰 예우를 했다는 기록까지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초인 사상과 결부되었던 나치즘은 이 차 대전이라는 비극과 홀로코스트라는 만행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철학자 버틀런드 러셀은 나치즘의 만행의 크나큰 책임은 니체에게 있다고 주장했죠.